자, 20번 타원 문제가 나왔네요. 여러분들은 문제 풀기 전에 충분히 읽었을 거라고 선생님은 믿을게요. 자, 문제에서요. 지금 타원이 3x제곱 더하기 4y제곱은 12라고 주어져 있죠? 초점의 x좌표를 찾기 위해서 양변에 12로 나눌게요. 그러면 4분의 x제곱 더하기 3분의 y제곱은 1이 되겠죠? 그러면 c제곱, 초점의 x좌표를 c라고 하면요. C제곱은 4-3이에요. 얘는 1이고요. 그래서 초점의 x좌표는 플러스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마이너스 1,0이고요. 또 하나는 1,0이 되겠네요. 1,0. 자, 여기까지 됐죠? 이번에는요, 빨간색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까 해요. 자, P점을 모르니까 P점을 x1, 그 다음에 y1이라고 두죠. x1, y1이라고 뒀어요. 그러면 자, 이 타원의 방정식에서 자, x1, y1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요, 3x1, x 플러스 4y1, y는 10이에요. 이게 빨간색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그때에 x절편을 찾을 거예요. Q의 좌표, Q의 x좌표를 찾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y에다가 0을 넣으면 되죠. Y에다 0을 넣어서 찾습니다. 그러면 3x1, x고요. 얘는 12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찾는 x값은요, x1분의 4가 되겠죠. Q의 x좌표가 x1분의 4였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번에는요, 파란색 직선도 한번 구해보죠. 접선의 수직이면서 x1, y1, 즉 P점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자, 그러면 빨간색 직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되죠? 빨간색 직선의 기울기는요, 마이너스, 밑에다 쓸까요? 마이너스 4y1 분의 3x1이에요. 그 다음에 얘랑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를 곱했을 때요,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요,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됩니다.
따라서 네모, 즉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는요, 3x1분의 4y1이죠. 그리고 뭐를 지납니까? P점을 지납니다. P점을 지나죠. x1, y1을 지납니다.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한번 세워보죠. 자, y는 기울기가 3x1분의 4y1이고요. 그 다음에 x1, y1을 지나죠. x-x1 플러스 y1, 얘가 파란색 직선이네요. Y에다가 0을 넣고 x값을 찾아보죠. Y에다가 0을 넣은 다음에 양변에 3x1을 곱했다고 생각을 해보면 0, 4y1, 그 다음에 x-x1 플러스 3x1, y1이 되겠죠? 근데 y1으로 나누면 y1, y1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0은 4x 마이너스 4x1 플러스 3x1 만나서 마이너스 x1이죠. 따라서 x는요 4분의 x1이 됩니다. 얘가 R의 x좌표예요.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선생님이 자 그려놨어요. 칸이 모자라서. 자, 각각의 x좌표의 점을 찍어놨는데요. 지금 여러분들 문제를 보면요, 삼각형 PRF와 삼각형 PF-R, 삼각형 PFQ가 서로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죠. 근데 세 삼각형의 높이는 어때요? 똑같죠? 그러니까 밑변도 등차 수열을 이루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밑변이 작은 것부터 한번 써보죠. RF, 그 다음에 RF 쓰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나요? F-R, 선분 F-R, 그 다음에 밑변, 그 다음에 FQ가 있죠. 얘가 이 순서대로 뭐를 이룬다는 겁니까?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거예요. 자, RF의 길이는요, F의 X좌표에서 R의 X좌표를 빼면 되죠. 선생님이 위에 점을 찍어 놨습니다. 그래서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뭐예요? 4분의 x1이네요. 이렇게 되고요. 그쵸? 그 다음에 F-R은요, F-R은 R의 X좌표에서 F의 X좌표를 빼면 되죠. 그럼 요렇게 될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콤마 FQ의 길이는요, Q의 X좌표에서 F의 X좌표를 빼면 될 겁니다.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가운데 거의 두 배는 양 사이드의 합과 같죠? 그래서 2배 4분의 x1 플러스 1, 그 다음에 양 사이드의 합. 자, 1하고 마이너스 1 없어지네요. x1분의 4 마이너스 4분의 x1만 남습니다. 양변에 좀 분모를 없애주기 위해서 4x1을 곱할까요? 4x1을 곱하면 2 안에다 들어가서 쓰죠. 그러면 x1의 제곱 플러스 4x1, 4x1을 곱했어요. 그러면 16이죠. 마이너스 x1의 제곱입니다. 정리할게요. x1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할게요. 그러면 3x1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8x1 마이너스 16은 0이 됩니다. 양변 인수분해가 되네요. 1하고 3하고 그 다음에 4하고 마이너스 4하면 인수분해 되죠. 그래서 x1 플러스 4, 그 다음에 3x1 마이너스 4는 0이 됩니다. x1은요, 1사분면의 점의 x좌표니까요, 당연히 양수예요. 그래서 따라서 x1은 뭡니까? 3분의 4입니다. 그래서 p의 x좌표는 뭐였습니까? 3분의 4가 되겠네요. 이해하셨습니까?